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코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월요일입니다. 한 주의 시작이네요. 오늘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로아라고 합니다. 아주 아기 때 지구별을 떠나서 별이 된 아이입니다. 너무 어려, 불과 100일 좀 넘게 살았다고 한 것 같아요. 너무 어린 나이에 떠나버린 거죠. 보호자께서는 아주 짧은 시간이었지만 함께하는 동안 행복했었는지, 그리고 다시 엄마 아빠의 품에 돌아와 줄 수 있는지 이렇게 메일을 남겨주셨습니다. 너무 오래 기다리셨어요. 정말 많이 기다리신다는 걸 알고 있는데요. 제가 정말 안 돼요. 몇 번을 시도해 봤는데 제가 사후교감은요, 두 번까지는 그래도 어찌어찌 끌고 가서 버틸 수 있는데요. 세 번째는 안 되더라고요. 무조건 일반 교감이 끼던가 그러지 않으면 제가 할 수가 없더라고요. 많이 기다리시는 걸 정말 알거든요. 왜냐하면 <laughs> 정말 날짜가 보면, 달력 보면요, 한 달 이상이, 그 한 달 이상 밀려있던 게 지금 저번 달에도 한 달 이상 있었고 지금 한 달이 지난 지금도 한 달 이상이 밀려있기 때문에 그냥 달력만 보면 알아요. 많이 기다린다는 거. 그래서 제 나름대로는 어떻게든 그걸 횟수를 줄여보려고 그거를 막 해봤는데요. 잘 안 되더라고요. 어려워요. 그리고 만약에 억지로 한다 하면은 너무 성의 없이 될 것 같은 거죠. 뭐 유료도 있고 무료도 있잖아요. 저는 유료라고 해서 더 잘해주고 무료라고 해서 뭐 대충하고 이러진 않거든요. 교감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런 건 없어요. 네. 영상의 길이로만 본다 치면 오히려 유료가 더 짧은 영상들이 더 많아요. 무료 질문 하나 요청 하나가 더 긴 영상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유료 같은 경우는 질문의 사항이 간단하고 짧고 이렇게 좀 이렇게 대답하기가 수월한 그런 질문 사항을 제가 잡아놓기 때문에 빨리빨리 대답하고 빨리빨리 진행이 되는데요. 질문 하나 주신 분들은 최대한 제가 많은 정보를 전해주고 싶기 때문에 시간이 계속적으로 길어지거든요.
어쨌든 너무 오랫동안 기다리시는 거 제가 다 알고 있습니다. 할 수만 있다면요. 하루에 한 대여섯 이런 상담권을 해서 빨리빨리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근데 해도 해도 계속 저도 제자리인 것 같아서 좀 지치기도 합니다. 또 주말에는 또 저 개인적으로 생활도 저도 해야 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제 일을 하다 보니까 쫓아가기 바쁜 거예요. 주말 것도 미리 또 촬영을 해서 상담을 해서 저도 준비를 해야 되니까요. 이래저래 저도 지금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일요일 날은 안 하려고 했는데 <laughs> 토요일, 일요일까지 계속 하고 있잖아요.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많이 기다리시는 거 아는데요. 저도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로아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주변에 다른 어떤 환경이라고 할 만한 무언가가 보이질 않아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죠? 여자인가 남자인가 하는 알 수 없는 형체가요, 제 앞에 있습니다. 불과 1m 앞에 있어요. 여자인지 남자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얼굴이 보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보통 사람을 만나면 습관적으로 얼굴을 보잖아요. 얼굴을 보는데요. 지금 제 눈에는 보이는 건요, 로아를 안고 있는, 가슴에 안고 있는 이 상반신만 보입니다. 얼굴을 보이지 않아요. 제가 의도적으로 얼굴을 보고 싶어서 시선을 아무리 올리려고 해도요, 얼굴 쪽에 바라봐지지가 않아요. 네, 그래서 알 수가 없어요. 여잔지 남잔지. 어쨌든 로아를 품에 안고 있는데요. 그 로아를 이제 제 앞에 내려줍니다. 그래서 로아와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저에게 인사를 합니다. 안녕. 이렇게 어서 오세요 라고 합니다. 기뻐요. 정말 찾아오셨군요 라고 합니다. 얼마 전부터 절 찾아올 손님이 올 거라는 걸 알 수 있었어요 라고 저에게 전해주고 있었습니다. 기다리고 있었구나. 네, 엄마와 아빠의 손님이 엄마의 소식을 가지고 올 거란 것을 들었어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누구에게 들었는데? 라고 물어봤어요. 들었다고 하니까 뭐 누구에게 들었는지 저도 궁금하니까. 좀 전에 나를 돌봐주시던 분에게서 들었어요 라고 합니다. 반가운 소식을 전하러 손님이 올 거야 라고 알려주었다고 합니다.
잘 지내고 있니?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네, 도움을 받으면서 잘 지내고 있어요. 친구들은 사귀었니? 이렇게 물어보았습니다. 네, 여기에는요, 저와 같은 아이들이 많아요. 우린 같이 지내고 똑같이 사랑받으며 지내고 있어요. 이렇게 저에게 전해주었습니다. 너무 어려서 사실 뭐부터 물어봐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사실 견주께서 주신 질문은 하나였거든요. 그런데 저의 입장에서는 좀 더 아이의 지금 상태라든가 머무는 곳이라든가 이런 상황을 더 전해주고 싶기 때문에 아이에게 뭔가 물어볼 만한 거를 찾고 있는데요. 그런 것들이 잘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너무 어리니까 뭐부터 해야 되지? 뭐부터 질문해야 될까? 아이랑 이렇게 좀 살아온 게 있으면 좋았던 게 있니? 간식이 뭐 좋아했던 게 있니? 어디 갔었던 기억이 행복했니? 이런 여러 가지 물어볼 거리들이 많은데 이 아이한테는, 로아한테는 물어볼 게 없는 거예요. 그리고 보통은 인사를 아이들과 첫 인사를 이렇게 한두 마디 나누다 보면요, 아이의 성향이나 또 특징이나 이런 것들이 전해오거든요. 보이기도 하고 알미라는 걸 통해 말 그대로 알아지기도 하는데 이 아이는 모든 게 그냥 백지 상태예요. 아무것도 저에게 전해지지가 않습니다. 그냥 순수한 순수한 백지예요, 그냥. 그래서 견주께 전해드릴 것이 없어요. 이 아이가 어떤 아이였네요, 이렇게 전해드릴 만한 게 없어요. 그런 것들이 형성되기 전에 건너온 겁니다. 무지개다리를 건너온 거예요. 엄마 아빠가 로아에게 전해달라는 메시지를 가지고 왔어. 엄마 아빠랑 짧은 시간 함께 했는데 그 시간 동안만이라도 행복했니? 라고, 혹시 기억나는 것들이 있니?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목소리하고 이미지로 전달받은 내용인데요. 늘 따스한 미소와 이름을 불러주는 게 좋았어요 라고 합니다. 그 손길은 언제나 믿을 수 있었어요.
그 손에는요, 사랑이 가득한 손이었어요. 늘 나를 가볍게 어루만져 주었고 그 손길이 지나가는 자리에 기쁨의 여운이 남아 있었어요 라고 합니다. 모든 것이 기쁨이었고 행복이었어요 라고 합니다. 주변의 모든 상황들은요, 나를 위해 움직이고 있는 것 같았어요. 웃으면서 저에게 이렇게 전해주었습니다. 엄마와 아빠는 로아와 함께해서 너무 행복했었대. 이 말을 전해주었습니다. 그랬나요? 사실 뭐 한 게 없는데 사랑받은 것 밖에는. 엄마 아빠는 로아가 다시 올 거라고 기대하고 계시는데 로아는 엄마 아빠에게 다시 돌아올 계획을 하고 있니? 이렇게 물어보았습니다. 들어갈 거예요. 엄마 아빠에게 받은 사랑은 내가 조금이라도 돌려드릴 수 있도록 돌아갈 겁니다. 라고 저에게 이야기를 전해주었습니다. 이때 제가 드는 생각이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요. 여러분들은 강아지에게 한번 잘해주면요, 그 강아지는요, 한 번 잘해준 걸요, 평생을 가져가요. 평생을 기억하고요. 근데 우리 사람들은 어떤가요? 저만 해도요, 잘해준 건 기억이 나요. 그렇지만 시간이 지나면 다시 싸우기도 하고 화도 내고 그러잖아요. 강아지들은 잘해주기만 해요. 네. 그 한 번 잘해준 거를 평생 잊지 않고 계속 우리에게 관심, 사랑과 관심과 좋아하고 있어요. 여러분의 말에, 엄마 아빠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있어요 라고 끊임없이 표현하거든요. 그래서 엄마 아빠에게 받은 사랑을 다시 돌려주기 위해서 돌아온다는 말을 했을 때요. 도대체 누가 진짜 사람이 우월하다고 했는지, 어떤 누가 한 말인지 모르지만 짐승보다 못한 사람이라는 말 정확하다라는 생각 들었어요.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이들에게 배울 만하다라는 느낌이었습니다.
제가 또 이 말을 듣는 순간요, 전달받은 건 아니고요. 그냥 저희 느낌입니다. 개인적인 느낌인데요. 이 아이는 백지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보다 훨씬 많이 빠를 수 있다라는 느낌이요. 이 순간에 그냥 이렇게 지나갑니다. 네, 느낌이 그냥 그런 느낌이 지나가요. 우리가 지상에서 머무는 동안에 모든 기록, 다른 말로 하면 모든 카르마든 업이든 아이에게도 그런 것들을 정리하거나 또는 정화라는 표현을 써야 되나? 또는 현대식 표현으로는 포맷? 포맷이라는 표현이 맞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정리해야 될 것이 이 아이에겐 별로 없어요. 네, 그닥 없기 때문에 뭔가 아이가 환생에 대한 계획을 하고 그걸 시작했다 하면 굉장히 빠르게 전개될 것 같다는 느낌이 전해집니다. 다시 말하면요, 엄청 빨리 돌아온다는 얘기죠. 뭔가를 해야 되거나 정리해야 되거나 이럴 게 없기 때문에 아이가 계획을 했다면 굉장히 빠르게 올 것 같다라는 느낌이 전해진 겁니다. 엄마 아빠에게 전할 말이 있을까라고 물어보았습니다. 다시 시작해요. 이번엔 오래 함께해요. 엄마 아빠의 바람은요, 저에게 잘 전해졌어요 라고 합니다. 저는 이렇게 로아의 교감을 마쳤습니다. 빠르게 돌아올 것 같고요. 아주 빠르게 돌아올 것 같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라고 저에게 묻는다면요, 정리할 게 없기 때문이에요. 이 아이가 먼저 살아서 부모와 어떤 관계에서 세상 밖에 나가보지도 못했을 뿐더러 경험이 너무 없었기 때문에 정리하고 뭐 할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시작 자체를 아직 많이 못했기 때문에 아이가 다시 시작한다면 꽤 빨리, 아주 빨리, 네, 엄마의 곁에 다시 올 거라고 저는 느껴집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